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
웅골프의 김영웅 프로입니다.
안희수. 안녕. 프로님, 저도 프로들처럼 엄청 멋있게 하체 쓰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네, 아주 슈퍼 간단한 방법이 있죠.
헉, 간단한 방법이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하체를 잘 살려면 바로 춤, 박자를 잘 타야 돼요.
박치도 가능한가요?
박치도 슈퍼 간단하게 가능합니다.
오.
여러분들, 우리가 하체, 엉덩이, 우리 신체 일부 중에 가장 큰 근육이죠.
네.
춤도 우리가 보면은 뭐 이렇게 손가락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이 전신을 다 사용하면서 춤을 춘단 말이에요.
네.
그 어떤 음악에 맞춰서 안무를 짜게 되고 내가 그 안무가 익숙해지면 그 음악만 흘러나와도 내 몸이 알아서 움직여지겠죠.
네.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도 내가 골프 스윙을 하는 데 있어서 리듬, 박자 이런 것만 잘 맞춰놓으면 충분히 잘 쓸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바로 하체 리듬 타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기대돼요.
자, 그러면 가보시죠.
고고!
그러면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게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들 지면 반력 얘기 들어보셨죠?
네, 지면 반력.
그렇습니다. 지면을 밟고 우리가 그 힘을 사용을 하는 건데 걷는 거든 뭐 달리기든 뭐 축구든 농구든 뭐든 저희가 지면을 밟아서 거기서 만드는 힘을 가지고 힘을 활용을 해요.
네.
그래서 그거를 리듬, 박자만 잘 타도 쉽게 활용할 수 있으며 그것만 돼도 하체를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네.
자, 그럼 바로 연습 방법 알려드릴 건데, 자, 여러분들 클럽을 우리가 요렇게 한번 그냥 잡아보실 거예요.
네.
편하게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우리가 하체를 크게 쓰는 동작은 딱 두 번 있어요.
네.
첫 번째, 백스윙 할 때.
아, 백스윙.
두 번째, 다운스윙에서 팔로우로 쭉 넘어갈 때. 두 번을 쓸 건데 스텝을 보면 첫 번째 스텝, 오른쪽을 먼저 밟을 거예요. 앉아주세요.
쪽을 밟아.
그렇습니다. 오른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두 번째, 이걸 그대로 유지를 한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우약으로.
오양.
그렇죠. 이때 시선은 정면. 자, 반대로 우리 왼쪽으로 가야겠죠? 왼쪽을 다시 한번 앉아줄게요. 왼쪽 허벅지의 힘 그대로 유지해서 회전.
회전.
회전할 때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나주면 돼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기본적인 동작이에요. 앉고 회전, 앉고 회전.
회전. 오, 확실히 앉으니까 힘이 들어가요.
그죠? 우리가 하체는 앉았다 일어나는 힘으로 쓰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걸 가지고 박자를 타야겠죠. 우리가 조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하면은 오른쪽으로 쭉 돌 거예요. 앉으면서. 자, 하나, 쭉, 둘, 쭉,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뭔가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바로 그러면 이걸 토대로 우리가 한번 이어서 한번 해볼까요? 자, 우리 5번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리듬 타세요. 하나, 둘. 리듬 타세요. 하나, 둘. 좋아요. 이렇게 하시면 이게 뭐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공 칠 때도 여러분들이 한번 연습할 때 큰 동작을 우리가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공이 안 맞아도 상관없어요. 네. 내가 공을 치려고 했었을 때 이 큰 동작을 가지고 계속 활용을 하다 보면은 어떤 사람한테는 하나, 둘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한테 하나, 둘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하나, 둘일 수도 있어. 나한테 맞는 리듬을 찾아서 연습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크게 크게 동작을 활용을 하면서 나만의 박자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거 토대로 치는 모습을 각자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 건데 공 치기 전에 저희 그냥 빈스윙 3번 정도 한번 해볼게요. 방금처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준비됐으면 바로 시작 한번 해볼게요. 자, 저는 이제 지금 육성으로 할 거지만 여러분들 속으로 생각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보신 것처럼 하체에서 뭔가 힘을 딱 써가지고 스윙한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체가 힘을 받으면서 동작을 취하기 때문에 조금 더 쉽게 하체를 활용할 수가 있어요. 이번엔 안희수 프로님 한번 시범을 보여줘 볼게요.
네. 저는 이거를 오늘 처음 하는 거라서 거의 이거 보시는 구독자님들이랑 같은 마음일 거예요. 하나, 둘. 처음에는 천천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천천히 하면서 여러분들 스피드를 서서히 올리시면 돼요. 앉는 걸 과감히 앉아주셔도 괜찮아요. 그렇죠. 과감하게. 그래야 느낌이, 필링이 오니까.
한번 쳐볼게요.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좀 구독자님 마음으로 한번 쳐봤는데요. 좀 어떤 것 같아요?
처음엔 어려운데 조금만 연습하시면 바로 이렇게 연결이 부드럽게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내가 하체에서부터 힘을 받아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그런 힙턴, 뭐 체중 이동, 어떤 하체에 대한 동작들을 조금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
제가 해보니까 앉았다 일어날 때 그 느낌이 더 확실하게 와요.
맞습니다. 크게 크게 동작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느낌 받았을 때 조금씩 그 동작을 간소화시켜가지고 나만의 스윙, 나만의 하체 리듬으로, 하체 리듬으로 여러분들도 충분히 쉽게 할 수 있으니 어렵지 않은 집에서도 한번 해보시고 연습장소 중간중간에 한번 해보시고 거울 보고 하시는 거 꼭 추천드릴게요.
저 리듬이.
거울을 보고 하시면 나의 움직임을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니 꼭 여러분들이 이런 봉 같은 거 하나 들고 방금 우리가 보여줬던 이렇게 위아래로 리듬을 타보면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렇게 지면 반력, 하체를 리듬, 박자 타는 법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여러분들 하체를 잘 쓰게 되면은 비거리를 우리가 늘릴 때 보통 이제 하체 같은 걸 레슨을 받거나 활용을 해보시는데 꼭 비거리뿐만 아니고 골프에서 하체 동작은 거의 필수예요.
아, 그쵸.
내가 공을 일관성 있게 보내는데도 하체를 꼭 사용하셔야 돼요. 어떤 분은 이 영상을 봤을 때 비거리를 만족하시는 분이 이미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일관성이나 방향성을 잡는데도 훨씬 도움이 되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지금까지 안희수.
김영웅 프로였습니다.
안녕.